네, 이 와사비는 한번 심으면 삼 년 동안 계속 수확을 해요. 지금 생산하고 있는 거는 전량 생산해서 바로바로 그냥 완판입니다. 저희는 딱 이 정도 규모, 한 오십 평에서 백 평의 비닐하우스, 그 정도, 이거 한, 한 동이면 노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이 청정지역 태백에서 와사비를 키우고 있습니다.
와사비는 언제부터 키우셨어요?
와사비는 키운 지 지금 삼 년 됐습니다. 규모가 천 평 정도 규모가 되고요. 비닐하우스 한 동과 컨테이너 방식의 열두 동과 유리온실 한 동, 재배 면적으로는 약 한 칠백오십 평 정도의 면적을 갖고 재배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토경, 수경이 있는데 여기는 저면 관수식에서 저면 방식의 와사비를 재배하고 있는 곳입니다.
와사비라고 하면 와사비 뿌리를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까?
사업을 하다 보면 뿌리를 하려다가 다 망해먹어요. 저희는 처음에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권장을 하는 게 잎수확부터 재배 기술을 안정적으로 한 뒤에 와사비 근경이라 그러죠.
네.
근경은 추후에 하시라고 권장해 드려요.
네. 와사비를 재배한 지 삼 년 정도 됐다고 하셨는데 사라팜이 여러 작물들 중에 이제 와사비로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까?
가장 고부와 같이 작물이 뭔가를 했을 때 그 중에 단연 이 와사비라는 이 작물인데요. 왜냐하면 이 와사비는 전 세계적으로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브랜딩하기에 가장 좋고 수익성이 그만큼 또 뛰어나고 해서 선정하게 됐습니다.
네. 네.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양액이 쭉 들어오게 되면 담궈져 있으면 양액이 실질적으로 이 양액을 빨아먹습니다. 식물이 필요한 양분만 빨아먹고, 이 방식을 하게 되면 요거는 손이 좀 많이 가는 방식입니다. 와사비를 진짜 튼튼히 키우고 싶으면 대량 규모가 아니라 소량 규모라 그러면 이 저면 관식을 권장을 해드려요.
지금 모종에서부터 얼마 정도 자란 상태예요?
일월 말에 정식을 했으니까 사 개월 정도. 지금 현재 저희가 처음 스타트는 수경으로 했고요. 수경, 토경, 그다음 토경 중에서도 이제 저면, 그다음에 점적, 그다음 비닐하우스, 어, 다양하게 지금 해서 알앤디를 지금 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아이오티 전문 기업으로 해서 한 십오 년 동안 사업을 해오고 있어요. 주식회사 대단이라는 회사고요. 어, 스마트 솔루션으로 해서 국내 천오백 개 기업 중에 육 위 하는 정도로 상당히 고퀄리티 아이오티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같이 공급합니다. 어, 미래의 먹거리를 해야겠다. 그게 스마트팜이었고, 어, 그동안에 쌓아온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와사비에 해서 지금 현재 재배하고 있는.
와사비가 원래 일본이 종주국이잖아요. 스마트팜 형태의 재배 기술을 원래 일본에서도 가지고 있나요?
와사비를 키우는 거에 있어 수직 재배 관련해 가지고는 일본도 큰 대형 규모로 해서 한 사례가 없습니다.
네.
대부분 일본도 지금 현재 십 년 대비해서 와사비 수확량이 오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 지구온난화나 지진이나 다양한 등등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저희 국내에서 세계에서 수직 재배를 해서 수경, 토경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사라팜이 되고자 지금 현재 재배 기술을 확산해 나가면서 수확량도 상당히 나오고 있습니다. 저면식은 봤기 때문에 수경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수경재배 방식입니다. 밑에서 aeroponics라 하죠. 이제 양액이 밑으로 이제 공급이 되고, 수경도 가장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와사비 가장 최적화된 게 aeroponics라 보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와사비 특성상 차가운 어떤 주변 환경 온도와 실제 물이 흘러야 한다는 부분이 있어요. 그걸 잘 하라는 게 aeroponics입니다.
와사비는 어떤 환경에서 제일 잘 자랍니까?
어, 토경과 수경은 다릅니다. 통상적으로 십오 도, 이십 도 정도로 보시면 좋아요. 어, 위에 엽면 시비하는 방식과 그 다음 밑에는 스프링클러로 이제 위에 뿌려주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양액 쪽이거든요. 기존의 양액 시스템이 엄청 복잡하잖아요.
네.
정량제 하나밖에 없어요. 저 펌핑 한 개로 양액을 다 handling 할 수 있어요. 불량률이나 어떤 이런 걸 확실히 줄여야 하거든요. 얘네들이 상당히 키우기 민감한 애들이다 보니까 한번 온도나 어떤 이런 부분에 데미지 먹으면 그게 곱하기 이, 삼으로 갑니다. 생육.
아.
이런 와사비 키우는 최적 환경을 아주 정밀하게 맞춰줘야 하는 게 핵심입니다.
처음 보여주셨던 그 저면 방식에 비해서 지금 이 aeroponics 방식은 장점이나 단점이 있을까요?
요 aeroponics 같은 경우는 처음 키우는 방식 대비해가지고 손 덜 가지만은 환경에 따라 가지고 얘를 또 케어해줘야 하는 부분이 엽면 시비하다 보면은 녹조가 좀 생기는 현상들이 발생합니다. 그런 관리해주는 부분이 좀 필요합니다. 여기가 이제 점적식 컨테이너입니다. 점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양액이 공급되고 키우고 있는 거예요. 양액이 공급될 때 이쪽으로 양액이 공급이 되고 하는 방식입니다.
세 가지 재배 방식을 다 접목하시는 이유가 있습니까?
시설 공급, 재배 기술, 그 다음에 수확, 수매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직접 재배를 해서 정확한 데이터를 고객한테 줘야 하기, 이를 기반으로 저희가 사업을 해 나가는 게 핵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알앤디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들한테 제공을 합니다.
네. 삼 년간 이렇게 재배를 여러 방식으로 해오시면서 축적된 데이터가 좀 있겠네요.
어, 상당하죠. 저희가 이 모든 데이터들은 클라우드에 올라갑니다. 저희가 아이오티 전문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클라우드에 저장되고 에이아이로 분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판단하고 농사를 짓기 때문에 더 리스크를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네. 모 회사가 아이오티 전문 회사라고 하셨는데 가장 크게 접목된 대표적인 기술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참 안타까운 게, 일반 우리가 스마트팜 하는 업체들이 가보면은 함에 보면은 뭐 함에 하나 터치가 뭐 있으면 또 뭐가 계속 붙어요, 이렇게.
판넬이 많죠.
네, 왜 붙을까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네.
스마트팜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공급자 위주의 이 스마트팜이 현실이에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팜, 스마트팜 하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 망할 수 있는 리스크가 엄청 커요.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 그러면 수요자 기반의 시스템 공급이 돼야 합니다.
네.
그게, 그게 직접 저희가 하고자 하는 사라팜의 궁극적 목표예요. 이 함이, 여기 보시면 이 함이 여기에서 이 클라우드 게이트웨이에 터치가 제어되지만 여기에서 냉난방 제어도 되고 실질적으로는 장비가 켜져 있고 꺼져 있고 스케줄 제어하고 수동으로도 할 수도 있고 에너지 계측을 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한 개에 다 끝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 공급자 위주는 이 함을 붙이면 뭐가 필요해? 또 하나 붙여요. 또 뭐가 필요해? 하나 붙여요. 제가 스마트팜을 막 십억 투자했는데도 가봤는데 도찐 개찐이에요.
우리나라의 와사비 재배한 지가 오래 안 됐다고 하셨는데 지금까지 성공 사례도 있고 실패 사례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실패한 대부분의 농가들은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매뉴얼대로 재배를 하게 되면 리스크가 너무 커요. 항상 catching을 해줘야 돼요.
네.
어떻게? 소프트웨어가 캐치를 해줘야 돼요. 사람이 삼 일 만에 한 번에 와보고 일주일에 한 번에 와보면 실질적으로는 작물 데미지를 먹고 거기에서 조치를 취하는 것도 표준이 없어요.
네.
비표준이에요.
여기가 비닐하우스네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에 많이 공급할 표준을 만들고 있는 건데, 지금 현재 이쪽 차가 많이 쳐졌잖아요. 이 더우면 쳐져요. 그러면서 위에 스프링클러가 돌아와요. 온도에 따라서. 그러면서 안에 게 열고 닫히고 바람이 불어요.
기존 시설을 활용해가지고 와사비를 재배할 수 있습니까?
이중, 삼중이 들어가야 돼요. 이중, 삼중으로 돼 있다 그러면은 가능합니다.
하우스의 면적이 어떻게?
하우스가 육십오 평입니다. 포가 삼 점 일일 미터. 지금 현재 여기는 사 단 재배로 되어 있고요. 기간은 이십 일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설들이 다 보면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이 있으면 각 단마다 정밀 제어를 합니다. 토경에 대한 온도 습도를 따라 가지고 물이 막 뿌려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양액입니다. 단별로 해서 다릅니다.
네.
아주 정밀하게 제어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수확량이 상당히 나올 수 있게 만들 수 있어요. 코가 삼천백 정도 나오는 걸 이상 권장합니다.
와사비는 연중 생산을 하고 계신가요?
네, 이 와사비는 한번 심으면 삼 년 동안 계속 수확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뿌리 근경까지 나오거든요.
농가들이 와사비를 재배하면 어디로 주로 판매를 하게 됩니까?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농업을 해가지고 왜서 망하냐 그러면은 판매를 하지 못해서 망해요. 그 판매를 왜 못하냐? 브랜드가 없다는 거죠. 슈퍼 와사비라는 브랜드가 올 연말 되면은 확연히 모든 사람들이 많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출시한 제품이 와사비 장아찌예요. 지금 생산하고 있는 거는 전량 생산해서 바로바로 그냥 완판입니다.
어느 정도의 면적으로 시작하기를 권장하시나요?
저희는 딱 이 정도 규모, 한 오십 평에서 백 평의 비닐하우스, 그 정도. 이거 한, 한 동이면 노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잎을 요로 요 가쪽에 거 요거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쪽부터.
아, 대표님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아, 네, 지금 잎 수확하는 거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푼 수확 시기를 뭘 보고 판단하세요?
오십 일 정도 지나면 이게 수확 시기로 보는데 이 사이즈라는 게 있잖아요. 이 보면 손바닥 크기 이상으로 자라는 것들이 보이거든요.
이거는 보통 어떻게 먹나요?
쌈채소로 먹기도 하고요. 저희가 이제 지금 현재는 가공품으로 해서 와사비 장아찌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고,
잎 수확은 연중 계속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오십 일 이후로부터 계속 수확을 하는데 현재는 저희가 일주일에 뭐 열흘에 한 번씩 수확을 정기적으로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본체가 있잖아요. 네. 거기에서 세 네 잎 정도 놔두고 이게 딴다 하는 기준이 있거든요.
이걸 쌈채소로 먹는다고 하셨는데 어떤 맛인지 궁금합니다.
네네. 네, 한번 드셔보시면은 와사비 알싸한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대로 통을 다 먹어도 괜찮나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저는 와사비 그 뿌리를 생각해서 잎도 되게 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맵지는 않고 그 특유의 향이 있네요.
네네. 특유의 향이 있으면서 그 매운 향이 뒤에 올라올 거예요. 그 특유의 알싸한 맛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매운맛이 올라올 거거든요. 고기에 싸서 드시면은 그 느끼한 맛이나 이런 걸 충분히 잡아줄 수 있고요.
고품질 와사비 잎의 기준이라든지 그런 게 있나요?
네. 저희가 이제 지금 상품으로 나가는 기준을 손바닥 크기로 기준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저기 보이시는 분 같은 경우는 이제 청년 농업인을 준비하고 계시고, 네네.
청년농업인이 사라팜 본사에 와가지고 와사비 재배에 관한 거를 배우고 실습도 해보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재배 기술이라든지 아이오티 기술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재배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잘 키워서 저희한테 수매까지 해줄 수 있게끔 가이드를 잡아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잘 키울 수 있게끔 장아찌로 먼저 시작을 하지만 그 다음 차기작으로는 짜먹는 튜브 형식이라든지 그리고 치약이라든지 염증 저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가공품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대표님, 와사비 지금 잎 수확하는 건 봤는데요.
네.
근경은 수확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지금 한 일 년 정도 자란 겁니다. 우선 근경 상태를 봐야 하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직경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수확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제가 직접 여기서 들고 나가서
아, 잎을 먼저 이렇게 따내네요.
따내고,
아, 이렇게 흙을 썰어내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일 년 된 거를
아, 옆에 나와 있는 잔뿌리들을 이렇게 제거하네요.
우선은 요거 한 놈 하고 저 이렇게 한 놈 더 갖고 올게요.
네. 아, 하나를 더 수확하시네요.
얘도 좀 일 년 된 건데
조금 전에 수확한 거와 품종이 다른 건가요?
품종이 좀 다릅니다. 품종이 대왕종하고 달마종하고 키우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어떤 환경에 따라서 와사비가 생기는 게 달라집니다.
그럼 와사비 가격은 무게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까?
와사비는 대부분 무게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지금 일본에서 넘어오는 게 약 백 그램에 한 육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일본에 넘어. 국내는 한 백 그램에 이만 오천 원 정도? 국내는 그렇게 형성돼 있어요. 오늘 요 두 마리를 갖고 이따 가서 한번 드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조금 전에 수확한 와사비네요.
네.
이거는 보통 어떻게 먹습니까?
이제 직접 한번 와사비를 갈아서 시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와사비가 어 지금 일 년이 된 건데 색깔이 나오죠? 진짜 요 품질과 맛이 확실히 다를 거예요.
생산량이 본격적으로 나오면 이런 것들을 어디로 주로 납품하실 계획인가요?
직접 이거 보시면 슈퍼 와사비 지금 상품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자체적으로 지금 소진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슈퍼 와사비, 와사비 장아찌입니다. 네, 이걸 한번 음.
색깔이 정말 예쁘네요.
네. 음. 네, 이걸 한번 음.
아, 색깔이 정말 예쁘네요.
오, 오, 오! 풍미가 조심하셔야 합니다.
네. 저 생와사비 이렇게 갈아서 처음 먹어봅니다.
입이 확 보면서 확 날아가죠. 일본의 와사비와 비교했을 때 풍미가 그보다 더 뛰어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라팜 이 대표님이 있는데 사라팜 대표님도 한번 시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조금만 드셔보세요. 아, 근데 왠지 주면서 미안하네. <laughs> 아, 그 정도로 이 청정 지역에 자란 이 와사비는 그 맛과 품질이 확 달콤하면서 이게 쏘는 맛이 상당히 강합니다.
장아찌도 한번 볼까요? 시중에 와사비 장아찌 제품이 좀 있나요?
나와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실제로 맛과 풍미가 다른데 가장 큰 특징은 그 코를 쏘는 맛이 되게 오래 가요. 저희는 이 패키징부터 신경을 되게 많이 썼고요. 와, 진짜 때깔, 때깔 끝내주네요.
이게 몇 그램이 들어간 겁니까?
예. 지금은 삼백 그램입니다. 이 와사비 장아찌는 이제 시중에 나와져 있지만은 블라인드 테스트를 다 거쳤어요. 일 년 동안의 블라인드 테스트를 거쳐서 그 맛과 풍미를 진짜 느껴볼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요걸 직접 담아서 한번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clears throat> 아, 어, 이렇게 코를 쏘니까 인터뷰가 안 되겠어요. 저희가 테스트를 했는데 소고기, 돼지고기, 스테이크, 닭고기 다 테스트를 했는데 가장 잘 어울리는 게 돼지고기입니다. 삼겹살에 싸 먹으면 그 맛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을 정도입니다.
개인 소비자들이 이걸 찾고 싶으면 뭐라고 검색하면 됩니까?
유월 달부터 슈퍼 와사비라 검색하시면은 슈퍼 와사비.
지금 발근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대표님, 대화하고 계시는데 죄송한데요.
네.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사라팜 육묘장입니다.
아, 사라팜하고는 언제부터 이제 육묘장 거래 관계가 되셨나요?
작년부터 엠오유 체결을 맺어가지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와사비 육묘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와사비 육묘는 통상적으로 시월 달부터 십일월 말까지 나가는 게 고추냉이 통상적인 육묘인데, 이십사 년부터 해서 여름 육묘를 이제 기를 수 있게끔 기술을 터득했습니다. 아, 아, 아.
여기에다 환경 제어는 저희 사라팜에서 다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모종이 대표님만의 노하우가 들어간 거예요?
예, 일반 개인들이 농가에서 조금 하는데 그분들은 뭐 몇천 주씩 하는데 그분들은 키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큽니다. 근데 쟤들이 하는 거는 키가 적습니다. 이 육묘는 키가 적어야지 밭에 나가서 빨리 송잎이 나옵니다.
아, 대표님 와사비 육묘장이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육묘를 정상적으로 하는 육묘장은 저희밖에 없습니다. 전국에서.
와사비 모종이 몇 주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게 한 십삼만 주 정도 있습니다.
특별히 사라팜하고 엠오유를 맺게 되신 계기가 있습니까?
예, 제가 스마트팜 하신 분들을 농가를 여러 번 봤는데 그 중에도 사라팜 강 대표님이 기술이 좀 탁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엠오유를 맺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그 와사비 육묘에 전국에서 세계에서 가장 튼튼하게 키우는 기술력을 저희가 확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통상적으로 와사비는 여름에 하지 않고 봄 되면 이게 와사비 묘가 끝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작년부터 해가지고 여름에도 와사비를 키울 수 있는 기술을 습득했습니다.
네.
해서 이제 여름에도 와사비를 공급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여름 와사비가 가능하다. 그게 이제 저희 핵심 기술입니다.
아, 와사비로 귀농작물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가장 중요한 스마트팜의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공급 위주의 스마트팜은 안 됩니다.
하지만 수요자 기반의 스마트팜 구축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직접 여기서 알앤디 센터에서 실험을 하고 테스트를 하고 기술을 다 완성을 했습니다. 이걸 고객들한테 제공하기 때문에 믿고 맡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이 아니면 사업이 아닙니다. 우선 스마트팜 구축하는 데 있어서 하드웨어 기술과 소프트웨어 기술과 재배 기술과 설비 시설 구축 기술을 가진 그 업체를 만나서 꼭 스마트팜을 구축하셔야지 재배 운영의 효율이 향상됩니다. 네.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올인원 시스템 구축하는 업체만이 앞으로 제대로 된 스마트팜을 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직접 여기 와서 체험을 하시고 재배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시설 구축도 경험하시고, 옆에 보시면 카라반이나 이렇게 채널들이 있습니다. 와서 고기도 구워 먹고 일박 쉬어도 갈 수도 있습니다. 직접 태백으로 오셔서 체험하고 경험하시고 이 기술을 제대로 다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태백으로 오세요. 손 높이 들으세요. 태백으로 오세요. <laughs>